안녕 여러분, 예다입니다. 안녕. 오늘은 가평 여행을 가는 날입니다. 여기 이 귀염둥이랑 그리고 남자친구랑 남자친구 멍멍이랑 같이 갈 거예요. <laughs> 그래서 지금 남자친구는 집으로 가고 있습니다. 가볼까요? 남자친구 만나서 밥 먹으러 왔습니다. 난 언제 나오냐? 맛있겠다.
두 번 뒤.
응.
빨리 나오는 거 시켰어야지.
<laughs> 빨리 나올 줄 알았지.
아유, 돈까스 어떻게 빨리 나와. 모밀까지 해놓고.
왜 잔소리해 나한테?
잔소리 받을만 하니까 잔소리.
너 빨리 먹어. 짱, 나왔는데 다 먹었다. <laughs> 빨리 먹어줘, 너가. 빨리빨리 먹어봅시다. 지금은 운전해서 가평 가고 있습니다. 근데 비가 와요. <laughs> 귀여워. 짠! 가평에 도착했습니다. <laughs> 지금 마트에 갈 거예요. 더워. 비 온다 했는데 아직은 비 안 오고 매우 더워요. <laughs> 나오고 싶어서 난리 났어. 빨리 장 보러 갑시다. 여러분, 여기 반려동물 출입이 안 돼서 혼자 장을 보고 있습니다. 잘 볼 수 있을까요? <laughs> 빨리 사서 갈 거예요. 안녕. 장을 제가 보다가 너무 고민돼가지고 못 고르겠는 거예요. 그래서 원양이랑 바통터치를 했습니다. 차에서 애기들을 보고 있어요. 우리 소금이는 언제까지 헥헥거릴래? 짠! 글램핑장 도착했습니다. 이렇게 방들이 있고 여기 이렇게 잔디가 있어요.
이따가 바베큐 해먹을 이거랑 안에도 테이블 있고 선풍기 그리고 이렇게 구비가 다 되어 있습니다. 쓰레기는 이렇게 나눠서 버리면 돼요. 또 방 안은 이런 식으로 생겼어요.
예담아, 저기 물놀이 하는 데도 있는데?
그래? 에어컨도 있어요. 짜잔! 냉장고도 이렇게 크게 있습니다. 소금아 일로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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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빨리!
아니! 가져와!
짜잔! 밖에서 놀고 있습니다. 너무너무 더워요. <laughs> 더워하는 소금이.
아니, 앉아.
너무 더워서 좀 쉬다가 나왔습니다. 놀 거예요.
아니!
지금은 릴스를 한번 찍어볼 거예요. 타니를 한번 찍어볼 겁니다. 타니가 잘 나와야 되는데 필요 없네.
Don't jiggle, jiggle it oh. I like to see you wiggle, wiggle for sure. Makes me wanna dribble, dribble, you know.
짠! 이제 바베큐를 할 거예요. 딱 2인분. 소세지도 있고 비빔면도 먹을 겁니다. 맛있겠죠? 칼집도네. 짠! 완성! 이렇게 먹을 거예요.
왜?
너무 웃겨, 쟤네 둘이. 여기에 있는 하얀 복실복실이와 함장. 나오면 들어오고 싶다고, 들어오면 나오고 싶다고. 들어가 있어야 돼. 아, 뜨거워. 너무 맛있어.
아. 아. 아, 해. 잠깐만, 탄이 입에 봐줘. 입 좀 봐줘. 뭐 있어?
아무것도 없어. 없어.
뭐 들어와. 샤워실. 저 새끼. 똥 안 돼.
너무 더워요. 덥죠?
네.
응.
겨울은 너무 추워서 못하고.
여름은 너무 더워서 이제 안 될 것 같아. 아, 오늘 샤워도 못하는데 땀 겁나 났어.
샤워실이 따로 있는 거야?
응. 공용.
남녀 공용?
아니.
바로 가겠다.
고구마를 너무 많이 익혀가지고 너무 많이 익혀서 이렇게 돼버렸습니다. 수치야. 일단 다 식은 다음에 한번 까보기로 했어요. 어쩌면 좋아. 저녁 되니까 반짝반짝거려. 아! 일로와!
타니. <laughs> 그만 다 씻고 들어왔습니다. 샤워 원래 안 하려고 했는데 샤워장이 깨끗해서 했어요. 근데 얼굴 바른 로션을 깜빡하고 놓고 와가지고 바디로션으로 얼굴에 로션을 발랐습니다. 근데 괜찮은 것 같은데? 아, 앞머리 고데기를 좀 하고 잘까? 그래서 지금은 애들 노는 걸 보고 있어요. 방이 아주 개판이 됐네. 원래는 소금이가 엄청 아르르 거리는데 지금은 아르르 안 거려서 노는 것 같은 느낌. 노는 건가? <laughs>